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본문 말씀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리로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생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이것이니 그, 곧 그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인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낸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합니다. 요즘 우리 유년부 아이들이 요한복음 십칠 장을 아주 열심히 외우고 있습니다. 이제 곧 아이들이 우리 앞에서 발표를 할 터인데 제가 이 본문 말씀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던 것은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란 그 본문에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 지금도 카톨릭 교회에서는 항상 이런 기도를 하지요. 음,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Have mercy on me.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 많은 지금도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이 은혜, 이 기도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Have mercy on me. 수도 없이 내면에서 울려 퍼지는 기도로 마음을 고백했다고 합니다. 가끔씩 저도 어, 일상에서 여러 어려움을 겪을 때 어, 뿐만 아니라 주로 간단하게 주님, 절 불쌍히 여겨주세요. Have mercy on me. 하루에도 몇천 번씩 기도할 때 놀랍게 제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이 제 마음속 깊숙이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도 어, Have mercy on me, Lord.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기도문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가시길 바랍니다. 이 기도문을 할 때마다 저는 제가 하나님 앞에 저희 존재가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는 큰 은혜를 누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영혼에 대한 사랑이 불붙이 일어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을 때 또 하나님 우리의 긍휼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 긍휼을 입은 자로서 그 긍휼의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긍휼을 영어로 compassion이라고 하지요. 이 말은 come은 영어의 어원에서 come은 together, passion은 suffering, 고통을 같이 나누는 것입니다. 긍휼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긍휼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설명할 때 가장 좋은 것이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십육 편 오 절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느헤미야 구 장 삼십일 절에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나이다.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이서 삼 절의 말씀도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이 세 단어로 표시할 수 있는데, 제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입니다. 긍휼은 우리가 서로 나누어야 할 이웃사랑입니다. 은혜를 죄를 사하시려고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의 사랑입니다. 긍휼은 우리가 고통당하는 사람을 위로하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은혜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라면 긍휼은 나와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먼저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그 은혜를 통해서 내 삶에 긍휼이 뒤따라와야 합니다. 같이 고통을 나누어야 합니다. 이웃 사랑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면 우리는 긍휼의 마음, 남을 불쌍히 여기고 이웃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은혜는 긍휼을 낳고 긍휼은 은혜에서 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은혜와 긍휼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정말로 변치 않는 평강의, 평강의 평강으로 저희들을 주님께서 평강을 허락하십니다.
은혜 받았으면 그 은혜는 반드시 긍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긍휼로 나타나지 않는 은혜는 평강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나와 이웃과의 관계, 나의 삶을 통해서 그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고 품어나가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삶을 기뻐 받으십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어, 존경하는 <laughs> 영성가 한 분 있는데 어, 그분은 아주 학식이 어, 많으신 분인데 하버드 교수님이셨는데 어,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어, 정신지체아를 돌보러 그 공동체에 들어가서 평생을 음, 헌신하신 분입니다. 헨리 나오니, 나우웬 아시지요? 그분이 쓴 책이 있는데 여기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있습니다. 그 책에 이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발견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우면 우리 이웃 사람에게도 가깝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우면 우리가 사람에게도 가까워집니다. 사람에게 관심이 가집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면 그 하나님이 사, 하나님이 사랑하신 영혼에게 눈을 돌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게 되면 하나님의 긍휼도 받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위하여 은혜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와 세상과의 관계를 위해 긍휼이 필요합니다. 이웃사랑, 이웃사랑에 우리 안에 더 많은 긍휼을 우리가 주변 이웃에게 흘려보내길 원하십니다. 네, 제가 존경하는 영적 멘토가 해주신 말씀입니다. 저는 신앙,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늘 하나님께 가깝고자 통독하고 암송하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다 하지만 그게 다 전부가 아니라는 걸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의 오십 퍼센트밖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내 자신을 더욱 이웃사랑에 헌신할 때, 더욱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섬길 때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이루어져서 백 퍼센트 주님이 원하시는 긍휼의 마음을 이룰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내 가족, 내 믿음 생활이 포커스가 아닌, 집중이 아닌 우리 교회 공동체, 믿음의 가족 공동체로 서로 배려하고 섬기고 어렵고 힘든 이웃을 돌보는 긍휼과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음을 봅니다.
참 신기하게도 저는 주일학교에서 자랐습니다. 제가 오렌지 가나안 장로교에 오면서 어, 삼십오 년 전 제가 주일학교 다닐 때 교회 가족 공동체를 떠오르게 했습니다. 어, 저희 어머님은 신앙과 믿음의 고백을 남기시고 일찍 제가 유치원 때 돌아가셨습니다. 오랜 암투병 끝에 돌아가셨지만 그 어머님의 그 보여지는 신앙과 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 어, 때로는 통성기도로 제가 어렸을 때부터 보고 자라와서, 어, 그 어머니의 신앙이, 어, 오늘 저를 만들게 된 거를 고백하게 됩니다. 어, 그렇지만 엄마가 없이 생-, 어, 어, 그런 빈 자리가 저는 교회에 올 때마다, 어, 그 가족과 같은 그런 마음을 느꼈습니다. 이 오렌지 가나안 장로교에서 제가 장로님들, 목사님들, 또 권사님들, 그 아이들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그런 거 볼 때마다 아, 정말 세월이 흘렀지만 옛날에 그 받았던 사랑과 그 긍휼함을 제가 아, 이곳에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어, 교회가 저희 가족 공동체가 되어준 것입니다. 희망의 말로 끊임없이 정말로 너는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다. 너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이다. 뭐, 볼 때마다 그런 우리 교회 가족 공동체 분들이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교회에서 자란 저에게는 교회가 어머니의 품과 같이 따뜻함과 긍휼의 공동체였습니다. 어, 제가 우리 홍보라 집사님 많이 아프신데 어, 엄마가 아픈 다해와 주애를 보면서 주님께서 그 어릴 때 감정을 다시, 어, 일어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오렌지 가나안 장로회가 더욱, 어, 아프고 유럽 힘들고 어려운 그런, 그런 자녀들 두신 분들을 우리 같이 보듬어주고 사랑해주고 그런 긍휼을 함께 나누고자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 일곱 살 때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다해와 주애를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때를 예비함이라는 마음을 들었습니다. 그것처럼, 음, 성경에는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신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이 세상에 상처받은 자를, 가장 작은 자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불쌍히 여겨 막달라 마리아를 불쌍히 여기신 분, 사마리아 여인을 불쌍히 여기신 분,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불쌍히 여기신 분, 우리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 안에는 그러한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게 하십니다. 긍휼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이 행하셨지만 막상 우리가 하려면 잘 되지 않습니다. 그 긍휼의 사랑을 베풀려면 잘 안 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알게 모르게 있는 경쟁심과 이기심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오면서 인생의 위기에서 역경 가운데 받은 감정적인 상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긍휼의 마음을 갖기를 고백합니다. 그러나 잘 안 되지요. 왜 안 될까요? 우리 안에 있는 죄성과 이기적인 마음입니다. 상처로 우리, 우리는 더욱 우리 자신을 꽁꽁 묶어놓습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만 아는 그 자아가 있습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을 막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사랑을 willingly 받을 수도 없을 뿐더러 줄 수도 없습니다. 정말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그 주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내 안에 인격적으로 영접했을 순간 우리의 마음은 열려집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주의 성령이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우리 안에서 늘 우리의 자아를 죽이는 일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성령님은 우리 안에 있는 거짓 자아, 경쟁적인 자아, 또 이기적인 자아를 죽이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 어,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하겠나이다, 제가 무슨, 무슨 일이든 하겠나이다, 그러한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commander, 즉 하나님과의 그 깊은 intimacy로 나가, 그 친밀함으로 나아가기보단 하나님에서 우리가 뭘 하려고 하는 그 doing으로 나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새벽에 주님께서 이 자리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자리에 불러오신 거는 너와 내가 사랑의 교제를 갖자. 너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난 너를 사랑한다. 너 있는 그 자체로 난 너를 사랑한다. 네가 내 이 자리에 와서 예배할 때마다 손을 올려서 너의 마음을 고백할 때마다 난 너무 기뻐한다. 그런 우리 주님은 우리와의 관계에서 사랑의 관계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께 계속해서 사랑의 고백을 할 때 주님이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고 우리 안에 평강과 은혜와 긍휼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그 긍휼을 또 긍휼의 사람으로 믿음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영어에서는 그 믿음의 단어가 클리어하게 아주 분명하게 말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말에서는 믿음이란 건 똑같이 그 믿음, 믿는다 단어가 하나인데 그 영어에서 믿음이라는 거는 I believe. 그 believe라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거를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페이스, 그 믿음이란 거는 내가 생각하고 확신하는 거, 그 다음에 그, 그 믿고 생각하는 거를 행동으로 옮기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거를 영어로 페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미국 사람들이 많이 하죠. In God we trust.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 트러스트라는 단어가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이 트러스트라는 거는 내가 생각하고 확신하는 거, 그래서 이 감정, 그 미국 사람들이 gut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속에서부터 이 감정과 생각이 정말로 확실하게 주님을 신뢰하는 것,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트러스트는 우리의 감정, 우리의 고백, 우리의 의지, 우리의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Lord, I trust in you. Lord, I follow you. No matter what, I walk with you. 하나님, 날마다 저 주님 동행하고 싶습니다. 주님 신뢰합니다. 주님, 여러분이 이렇게 매일매일 주님을 신뢰하며 동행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하나님 아버지시고요. 믿음이란 거는 그분이 나의, 나의 삶을 주장하시도록 제가 믿어드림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든 거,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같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온전히 그분의 말씀에 의지하여 매 순간 순종과 믿음으로 나아가며 그분의 은혜 안에서 주님과 같이 날마다 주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주님을 경험하면 할수록 그 이웃사랑으로 긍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고자 우리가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가고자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한 가지 어, 요즘에 저희 음, 아이들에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어, 시리즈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며칠 전 설교 시간에 그 예수님에 대해서 특별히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의 도구로 오셨습니다라고 아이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러, 그러자 아이들, 그 하나의 똑똑한 한 아이가 전도사님, 예수님이 평화의 도구로 오셨으면 예수님 십자가에 죽음 당하시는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평화를 위해서 끝까지 싸워야 되지 않나요? 끝까지? 왜 우리를 죄를 위하여 너무나 아픈 고통을 당하시고 돌아가셔야만 되는 거예요? 왜 악한 세력과 맞서 싸워야 되지 않나요? 이 아이의 대답에 저는 이해가 되었습니다. 너무나 순한 양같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볼 때 그 아이 안에 예수님이 너무 불쌍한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질문 속에서 우리 아이의 순수함을 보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의 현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미국 교육의 현실을 아시겠지만 우리가 왜 우리가 믿음의 교육에 헌신하고 투자해야 합니까? 미국 공교육에서는 대부분 과학적 사고, 합리적 사고, 또한 reasoning, 생각과 논리적인 사고의 훈련을 통해서 배우고 이 아이들이 미국의 거대한 그 문화적인 틀 안에서 개인주의 문화에서 자신의 사고적 훈련을 받게 됩니다. 아이들이 교회 밖에 이에는 순종과 믿음의 훈련을 받을 기회가 없습니다. 믿음과 순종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경험되어지면서 그들 안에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영적으로 어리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신앙으로 자랄 수 있는 기회가 우리 교회 공동체에 의해는 없습니다. 미국 공교육에서는 선택과 인본의 학문이 집중되어지고 개인의 선택을 중요시합니다. 어, 개인의 권리와 선택을 선호하기 때문에 어, 초이스, 많은 결정을 제, 개인의 선택으로 이루어집니다. 사실 우리가 자랄 때만 해도 부모님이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do and don't, 하지 마라, 하, 해라. 그렇게 그런 우리 문화 가운데는 순종이라는 것이 이미 배워서 자라왔는데 이 미국 교육에서는 어, 어, What about this? What about you can do this? 이렇게 초이스로, 선택으로 그 어린 아이에게 그 논리적인 사고와 교육을 가치관을 준다고 하지만 신앙 교육은 때로는 논리 그 어법입니다. 신앙 교육은 믿음과 순종입니다. 말씀 그 자체의 그 권위를 두고 그 아이들이 정말 어렸을 때부터 영성 발달 가운데 인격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 말씀 교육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 오렌지 가나안 장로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본을 보여주셔서 말씀을 먹고 또 외우고 또 나누고 그래서 정말로 말씀으로 그 영적인 놀라운 진리들을 우리 안에 품기를 기도합니다. So, 교회는 그러한 주님을 실천할 수 있는 긍휼 공동체입니다. 서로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관계적으로 주님을 섬기고 배워나갈 수 있도록 긍휼을 가르칠수록 다시 한번 우리 부모님들에게 신앙교육의 열정을 불어넣습니다. 특별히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섬기는 마음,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 사랑과 긍휼을 실천하는 이웃사랑으로 실천되어지길 기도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우리 아이들에게 동일하게 섬겨, 심겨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을수록 더욱 우리 자신이 보여집니다. 정말 그 불쌍한 영혼, 그래서 주님께 더욱 은혜를 구하고 사모하며 그 긍휼을 얻기를 간구하십시오. 어, 때로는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긍휼을 베풀면 긍휼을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어, 우리 주변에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지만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고 우리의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지고 마음이 닫히고 그래서 우리 긍휼을 나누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눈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는 순간 하나님이 보여주실 겁니다. 그 어디에 나의 긍휼이 섬겨져야 되는지, 그 어디에 나의 사랑과 나의 물질과 나의 시간을 투자해야 될 것인지 주님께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긍휼을 하심을 입은 사람은, 위로를 받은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잘 살았다라고 해도 하늘나라 가서 버림을 받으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우리 여러분, 가나안 장로교회 가족 여러분 모두 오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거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긍휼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긍휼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긍휼은 하나님의 심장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고통을 함께 suffering together, compassion, 주님의 compassion을 우리가 입었습니다. 이 부활 주간, 고난 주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긍휼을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우리 가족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고난 중간에 정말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그 compassion, 주님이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사랑과 긍휼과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저의 마음을 찢고 주님 앞에 가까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평강을 전하는 자로 세워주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 이웃사랑으로 긍휼로 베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죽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